추가 모의고사 1회 1학년 2학기 중간고사. <clears throat> 자, ABCD에서 AD를 1대2로 내분 K, 2K. 다음에 BC를 2대1로 내분 K 같이 써도 되는 거죠. 왜냐면 같은 길이니까. 자, 이렇게 됐을 때 PQ 요만큼이 저 4루트 3이래. 4루트 3. 여기서 여기까지가 4루트 3. 그 다음에 ABCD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 되네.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, 그지? 그러면은 뭐 이런 선 하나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고. 자, 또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? <clears throat> K, K 4루트 4. 얘가 K네? 맞죠? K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? A, B, C, D, B, C 어쩌고저쩌고 K 4루트 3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. 어디 보자. 1대2 또 뭐 특징이 없나? 1대2로 한 거밖에 없어. AD를 한 거고 BC를 한 거고 <coughs> PQ가 4루트 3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거 A로 다 바꾸자. 왜냐면 문자가 하나로 안 끝날 것 같아. A로 다 바꿔버리자. 문자가 하나면은 그냥 K 이렇게 쓰면 되는데 다른 문자 그냥 L 쓰면 됩니다. 근데 괜히 복잡해 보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를 B라고 하자. 동그라미 1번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4, 4, 16에 48 이렇게 하나 나오겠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넓이의 최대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B 동그라미 2번 넓이 라는 것은 가로 3A죠. 세로 B죠. 3AB. 어? 제곱 주면서 그 뭐야, 곱 줬네. 이거 산술기하겠네. 그지? 그래서 넓이의 최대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되는 거고, 자, 2루트 a 2루트 2루트 a제곱 b제곱이니까 2ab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끝났네, 그치? 그럼 여기가 3이 되면 되는 거니까 양변에 2분의 3 해주면 됩니까? <clears throat> 3분의 2 하면 됩니까?
네? 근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48, 16, 32. 그래서 최대값 32. 그리고 뭐 구해줘야 돼? <coughs> 뭐 서술형이라고 치면 a제곱과 저 b제곱이 같으면 되는 거죠. a제곱은 b제곱. 그러면 이걸 여기 집어넣으면 2a제곱은 48, a제곱은 24, a는 2루트 6, b는 2루트 6, 1대 최대. 이게 몇 칸인 거야? 뭔가 틀렸는데? 뭐가 틀렸지?
저기 어떻게 3AB가 돼요?
어디?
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AB보다 크거나 같다잖아요. 중간.
어.
근데 저기가 밑에가
여기 3분의 2 곱하면 여기 3분의 2 곱하면은 얘한테 3분의 2 곱하면 얘한테 3분의 2 곱해봐. 아, 여기가 틀렸네. 아, 뭐 하는 거야. 틀렸네, 그지? 저희가 틀렸네. 3AB로 바꾼다고 했는데 그냥 하자, 계산하자 그러면. 여기가 48. 그럼 AB는 작거나 같습니다. 뭐? 24. 그럼 3AB 72. 그래서 <clears throat> 최대값은 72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똑같죠? 이건 똑같이 놔주시면 되겠죠.